15번 자연수 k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수열 an이 있다. 첫 번째 항이 0이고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an 더하기 1은 0보다 작거나 같으면 k 플러스 k 플러스 1분의 1만큼 커지고요. An이 양수면 k분의 1만큼 빼는 거니까 작아지는 거야. A22가 0이 되도록 하는 모든 k 값의 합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이런 문제는 어떤 규칙으로 가는지를 발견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 항이 지금 0인 상황이죠. 두 번째 항은요. 첫 번째 항이 지금 0이기 때문에 k 플러스 1분의 1만큼 커져야 되니까 자, 위에 양수가 되겠지. 자연수니까 k 값이요. 자, 이렇게 됩니다. 세 번째 항은 두 번째 항이 지금 양수였으니까 이번에는 빼야 되겠죠. 여기서 k 플러스 1분의 1하고 네, k분의 1하고 당연히 k분의 1이 더 크겠죠. 따라서 세 번째 항에서 빼면 당연히 음수가 될 거야. K 플러스 1분의 1 마이너스 k분의 1. 자, 음수인 경우를 밑에 적었습니다. 그럼 네 번째 항은요? 네 번째 항은 이제 음수니까 다시 k 플러스 1분의 1만큼을 더하셔야 되겠지. 그러면은 자, 이제 문제인데 자, k 플러스 1분의 2 마이너스 k분의 1 되는데 쌤이 지금 위로 적었지만요. 이 아이의 부호는 사실은 판단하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1번이라 하고 통분해 봅시다. 이 녀석 통분해버리면 k 플러스 1분의 k 분모는 양수고 2k 마이너스 k 마1이 되면서 자, 양수에 k 마이너스 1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 k가 자연수였으니까 이거는 두 가지 케이스가 있죠. K가 1이면 네, 0이 되잖아. 0이 돼버리면 여기 네 번째 항 0이 된다는 뜻이잖아요. 그리고 k가 1보다 커버리면 자, 이 아이가 양수가 되는 상황이니까 위로 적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봐봐. 우리가 지금 22번째 항이 0이 되는 거 찾는 거란 말이야. 첫 번째 항이 0이었잖아요. 근데 다시 네 번째 항이 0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이 항의 항 자체가 등차를 이루면서 반복될 거 아닙니까? 0에 출발해서 0이 나왔으니까 다시 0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항 입장에서 네, n 입장에서 이 아이가 공차가 3인 셈이죠. 그래서 3p에 첫 번째 항이 1 나와야 되니까 p에 1 집어넣었을 때 1 나오려면 2가 되면 되겠다. 맞지? 그래서 자, 얘가 만약에 22가 되는지 확인해 보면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이겠지? 우리가 22번째 항이 0인지를 확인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얘가 24가 되면서 P가 38, 24 자연수 P가 존재한다, 맞지? 그러면 이 아이가 답이 되는 겁니다. 자, 이해되시죠? 그렇게 하나 구했고요. 다시 이제 K가 1보다 큰 상황이면 위로 올라갔습니다. 양수고 다섯 번째 항은 또 양수인 경우 빼야 되겠지. 그래서 k 플러스 1분의 2 마이너스 k분의 2가 되고 2를 묶어버리면 네, 이런 상황이 성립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는 무조건 음수가 되는 겁니다. 다섯 번째 항은 무조건 음수가 되고 여섯 번째 항은 다시 다섯 번째 항이 음수이기 때문에 또 k분의 1만큼을 빼야 되겠지. K 플러스 1분의 3 아니죠. 더해야 되겠죠. 자, 음수인 상황 더하는 거니까 맞지? 더하는 게 맞습니다. 자, 마이너스 k분의 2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역시 이 아이도 판단하셔야 돼요. 자, 두 번째로 하고 통분해버리면 k 플러스 1분의 k에 3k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2가 되면서 분모는 똑같고 k 마이너스 2가 된단 말이야. 따라서 얘도 만약에 k가 2가 되면 0이 되잖아. 그러면 첫 번째 항이 0이었고 지금 여섯 번째 항이 0이 되는 셈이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면 항 입장에서 n 입장에서 공차가 5니까 5p 마 4꼴이죠. 그러면 얘가 22가 되는 녀석, 이 아이가 22가 되는 p값 존재 안 하죠. 네, 넘겨버리면 26이 되기 때문에 네, 5의 배수라서 p가 자연수 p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럼 얘는 안 되는 거야. 이해되시죠? 이런 식으로 이제 규칙성이 보이죠. K가 이제 2보다 클 때 또 올라가는 겁니다. 아, 내려가겠죠. 양수기 때문에 이 아이가 다시 얘가 양수 됐기 때문에 양수인 상황에서는 또 k분의 1만큼 빼야 되니까 내려가는 거야. 이해되시죠? 한 번만 더 적어줄게. 즉 일곱 번째 항인 k 플러스 1분의 3 마이너스 k분의 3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이 아이는 무조건 음수죠. 당연히 3 묶어버리면. 따라서 이제 여덟 번째 항이 문제인데, 자, k 플러스 1분의 4 마이너스 k분의 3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 번째 케이스라고 할게.
역시 통분해서 양인지 음인지 판단하셔야 되는데 사실은 이거 같은 케이스예요. 이게 이제 규칙성이 나왔단 말이야. 그걸 아셔야 되고 시험 치는데 언제까지 계속 할 겁니까? 규칙성을 발견하셔야 되고 얘가 K-3이에요. 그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K가 3일 때 네, 0이 되는 상황이니까 이거는 첫 번째, 그 다음에 여덟 번째 0인 상황이잖아요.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항 입장에서 보면 얘가 공차가 7이기 때문에 7p-6 꼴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얘가 또 22가 되는 상황을 보는 거죠. 얘가 22, 넘기면 28, 4, 7, 28 존재한다, 맞지? 그래서 얘 답이 되는 겁니다. 자, 이해되시죠? 그리고 이런 규칙성을 보세요. 얘가 지금 이렇게 됐을 때 3, 이렇게 됐을 때 5, 이렇게 됐을 때 7. 이해되시죠? 이게 4 짝수씩 증가되고 있고 얘는 지금 3, 5, 7 홀수 형태가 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얘들아, 이제 이런 규칙을 발견했으면 K가 4일 때 바로 해버리는 겁니다. K가 4일 때는 자, 0이 되는 케이스는요. 첫 번째 항과 그 다음에 그 다음이기 때문에 10번째가 되겠죠. 자, 이해되시죠? 4, 6, 8, 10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아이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N이 공차 9기 때문에 9p-8꼴 되는데 얘가 20이 되는 값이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없어요. 자, 이런 식으로 5부터 네, 5, 6, 7, 8, 9 이런 식으로 계속 하셔야 돼요. 지금 22까지만 하기 때문에 몇 번 안 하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첫 번 0일 기준으로 얘가 지금 얘가 10이잖아요. 얘가 10이기 때문에 네, 12, 14, 16 이렇게 가겠죠. 18, 20. 지금 요 다섯 개 상황이란 말이야. 자, 물론 규칙성 발견할 수 있겠지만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적어버렸습니다. 쌤이. 다 안 되고요. 확인해 보세요. 안 되고 자, 결국 그 다음은 뭐냐면 K가 10일 때 네, A1 그 다음 i는 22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22가 나왔다, 맞지? 이 끝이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기까지 답이 됩니다. 결국 얘를 다 더해버리면 답이 되는 거지. 그러면 14가 되겠네요.